병원 내에서 이벤트 항목이라든지 계절마다 들어가는 홈페이지 광고 같은 것도 많이 요청을 하시고요. 휴가를 가신다거나 진료 시간이 변경되셨을 때 이미지를 새로 수정을 하고 홈페이지도 수정을 부탁드린다고 요청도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골드닥터스의 직원 희진입니다. 오늘 저는 골드닥터스만의 급이 다른 병원 마케팅의 포인트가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많이들 문의를 주시면은 대기 시간이 한 달 정도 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가 다른 병원이랑 다른 포인트들을 짚어봤을 때 병원 내에서 자체적으로 마케터를 두고 마케팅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마케팅을 하는 분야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하시기는 힘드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최저임금 정도의 금액으로 블로그나 인스타, 페이스북이랑 카페 침투, 플레이스 등등 다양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병원 내에서 진행하기 힘든 부분까지 광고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병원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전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이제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진료 과목들이 있잖아요. 어떤 병원은 산부인과나 아니면 내과, 치과 등 이렇게 진료 항목이 다르기 때문에 그 항목에 맞추어서 키워드를 선정하고 광고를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치아 교정을 하는 병원 같은 경우는 치아 교정이랑 치아 교정 잘하는 곳, 아니면 치아 교정에 관한 종류도 되게 많거든요. 투명 교정이라든지 인비절라인 교정이라든지 교정마다 교정 장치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치아 교정 방식에 따라서 키워드를 선정하기도 합니다. 병원 내 실장님들이나 광고 관리하시는 분들이랑 중간중간마다 소통을 하면서 필요하신 부분들이나 요청사항 있으시면 바로 10분 이내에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하루 일과가 끝나고 퇴근하시기 전에는 한 번 더 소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한 시간이 길수록 핵심 키워드는 점점 더 쌓이게 됩니다. 일단 환자분들이 검색을 하면서 수백 개의 키워드를 찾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병원을 중심으로 동이랑 역을 고려해서 점점 넓혀가면서 잠재 고객들까지 병원을 찾아오실 수 있도록 최적화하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는 준체랑 최적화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블로그가 조금씩 달라가지고 상위에 뜨기 위해서는 그 블로그에 맞는 로직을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골드닥터스 같은 경우에는 준체면 준체에 맞는 로직을 파악해서 올리고 있고, 최적화면 최적화에 맞는 로직을 파악해가지고 상단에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키워드 최적화 작업은 이제 환자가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얼마나 많이 검색을 하느냐에 따라서 키워드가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뭐 산부인과로 예시를 들었을 때 여성분들은 이제 생리통이나 생리통 증상에 관한 키워드를 많이들 검색을 하세요. 아랫배 콕콕이라든지 아랫배가 아파요, 아랫배 저림, 아랫배 찌르는 통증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거에 맞는 키워드도 선정을 해서 병원을 찾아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키워드 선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골드닥터스에서는 원장님과 병원에서 환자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나 병원 내의 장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부각해서 광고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골드닥터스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